안녕하십니까. CCTV 기술교육센터의 유팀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실리콘 쏘는 요령과 그 실리콘 이렇게 조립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이렇게 실리콘 건을 갖고 왔죠. 실리콘 건을 보시면 뒤가 이렇게 방아쇠 같은 게 장전 손잡이 같은 그런 걸쇠가 있어요. 걸쇠가 실리콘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빼려면 그냥 안 빠져요. 걸쇠를 이렇게 뒤로 누른 상태에서 쭉 잡아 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얘만 있으면 안 되고 얘는 그 요런 실리콘과 그리고 노즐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요 세 개를 가지고 조립을 해야 되는데, 일단 첫 번째는 얘가 지금 이렇게 조립 전에 보시면 요 앞에가 이렇게 막혀 있어요. 그래서 어 제가 뜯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좀 분리를 해 볼게요. 요 막혀 있는 요 실리콘을 요 커터칼 가지고 이렇게 빼신 다음에 앞에를 요 나사선이 너무 나사선 아래까지 내려가시면 안 돼요. 요만큼까지만, 요 앞에 있는 요만큼까지만 칼로 치시면 준비가 됩니다. 요렇게 잘리죠. 나사선은 어, 건드리시면은 이렇게 노즐이 조여지지가 않아서 요 정도까지 칼날로 치시면 되고, 그리고 노즐도 이렇게 보시면 정상 노즐은 앞에가 이렇게 막혀 있어요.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실리콘 마감 부위가 어, 어느 정도 두께인지, 그 두껍게 자를 건지 아니면 조그맣게 자를 건지 그거를 생각하셔가지고 칼날로 치시면 되는데, 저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몰딩 마감일 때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한 요 정도, 요 정도만 칼날로 이렇게 쳐서 사용을 합니다. 네, 체결 방법은 잘린 실리콘과 노즐을 이렇게 뚜껑에다가 똑똑똑 꼭 네, 체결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얘, 얘를 실리콘 건에다가 구멍에다 이렇게 넣고 옆에다가 이렇게 딱 걸 수 있게끔 돼 있어요. 그리고 손잡이를 쭉쭉쭉쭉쭉쭉 넣으셔서 밀착 부위까지 완벽하게 다 지면 이제 더 이상 무리한 힘을 가하지 않고서는 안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쭉 누르면 실리콘이 밀려서 앞부분에 잘려져 있는 부위로 나오게끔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실리콘 건의 준비는 끝났어요. 그러면은 제가 몰딩을 하나 붙여 보겠습니다. 이거는 실리콘 쏘는 용으로만 제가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냥 피스 안 받고 이렇게 벽에 붙여놨다고 할게요. 방향을 보시면 요, 요렇게 제가 칼라를 비스듬히 얘를 그냥 일자로 이렇게 친 게 아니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 친 거예요. 그래서 그 방향을 잘 보셔야 되고, 그 위에 더 길쭉한 부분을 내가 요렇게 방향을 맞추셔서 끝에 부분이 이렇게 닿게끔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실리콘 쏘는 요령은 어, 뒤쪽은 상관없어요. 그냥 요 나오는 부위가 이렇게 일정하게 일정하게 쏴주시면 네, 딱 이쁘게 잘 나옵니다. 너무 멀어가지고 잘 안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더 길쭉한 아래에서 위로 쳐놨으니까 위가 더 길겠죠. 아래쪽은 더 날, 짧고, 그래서 더 긴 쪽을 모서리에다가 대고 요 나오는 것만 보시면 돼요. 나오는 것만 쭉 천천히 일정하게끔 나오게끔, 일정하게 나온다라는 것만 보시고 딱 치시면 아주 깔끔하게, 네, 뭐 이렇게 좀 더 튀어나온 부위나 아니면은 뭐 울퉁불퉁하지 않게 아주 깔끔하게 실리콘을 칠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그쵸? 아주 깔끔하게 보이시는지 안 보이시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저는 잘 보여요. 이쪽에서 아주 깔끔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. 양쪽 다. 네. 저희가 그 실리콘 마감은 지금처럼 음, 몰딩의 마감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. 특히 그 가정집 대리석이나 타일 같은 경우에다가 이렇게 몰딩을 칠 때 그때 이제 실리콘 마감을 가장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복도가 공용 부위 그 현관 뭐 앞에 그 복도 같은 데도 대리석으로 많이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이렇게 저희가 제가 알려드렸던 그 콘크리트 길이나 앙카용 길이로 뚫어서 뭐 피스를 박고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래서 거기다가 몰딩을 칠 때는 타공 없이 그냥 이렇게 실리콘으로 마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꼭 실리콘을 마감하는 거를 잘 숙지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천장에다가 카메라를 부착하고 구멍을 잘못 뚫거나 이렇게 조금 보수 작업을 해야 될 때 실리콘도 되게 다양한 색상을 갖고 있어요. 뭐 백색이든, 지금은 제가 이 투명 실리콘을 사용을 했는데 백색, 검은색, 뭐 회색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다양한 색깔의 실리콘이 있다 보니까 보수 작업하기 위해서 백색이나 검은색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. 그래서 어, 또 많이 사용하는 게 에어컨 배관 같은 거에다가 저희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제 어, 선을 더 인입을 시켰을 때 그 뚫은 자리를 이제 마감을 치기 위해서도 실리콘으로 이렇게 에어컨 배관 저희 선 지나가 뜯었으니까 지나갔으면 이제 다시 덮어주는 용도로도 실리콘을 다양한 각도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실리콘은 어, 간단한 작업이지만은 이 부착하는 거, 그리고 쏘는 방향이나 방법, 그리고 어, 마감하는 때 이렇게 이런, 아, 그리고 하나 더, 내가 만약에 처음에 실리콘을 조금 잘못 쌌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비닐 같은 걸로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꼽으셔가지고 요 옆에를 손으로 이렇게 찍 그으셔도 이쁘게 마감이 된다라는 거, 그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제 많이 쏘시다 보면은 나오는 그 실리콘의 액 양이 일정하게 나오게끔만 유지를 하시면 어, 위쪽이 부착 부위에다가 붙여놓고 일정량을 쭉 뿌린다고 생각하시게 되면 아마 요령이 금방 생기실 거예요. 네, 이번 시간에는 실리콘 조립 방법과 실리콘을 써야 되는 그 쏘는 방법, 그리고 실리콘을 다양하게 응용해서 저희들이 어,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려봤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